추울 줄 알았는데 또 날씨도 좋고 햇살도 좋고. 아, 산내음. 아, 좋다. 야호! 우짜! 저 view 맛집. 도락산 3.1km. 3.1km를 가면 됩니다. 나무 단풍잎 떨어진 거 봐. 너무 이쁘다. 둘, 셋. 아! 아, 이제 시작인데 왜 이렇게 힘들어. 너무 힘들다. 와, 아, 가파른 거 봐. 여기가 확실히 돌산이라 가파릅니다. 아유, 아, 이게 낙엽이 있어서 미끄럽네. 낙엽을 밟으면 조심해야 되겠다. 어우, 그러니까 돌을 밟아야 돼. 낙엽 밟으면 안 돼. 미끄러져. 지금 주차장에서 300m 올라왔는데 첫 계단이 나왔습니다. 아우, 300m 올라오는데도 힘드네요. 아이고, 이거 가드레일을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 아우, 야, 계단이 저 끝까지 나 있나 보네. 아우, view가 이쁘네. 아우, 우짜. 와, 사족보행 해야 됩니다. 사족보행. 와, 그러니까 조금만 힘내서 올라가면 됩니다. 와, 사족보행. 아, 으짜. 와, 야, 가드레일을 꼭 잡고 가야 돼. 위험해. 자라가지고, 어머, 고목이 됐네. 어머. 너무 이쁜데? 아우, 그렇게 올라오더니 여긴 편안하다. 능선길이라.
도락산 2km 남았습니다. 자, 열심히 또 가볼까요? 와, 소나무 봐봐. 와, 진짜 여기서, 야, 깔아놓고 밥 먹기 딱이다. 야, 되게 오래된 소나무인가 보다. 너무 이쁜데? 바로 낭떠러지야. 길이 되게 좁고. 야, 계단 나왔어. 야, 이 단풍 보러 왔는데 <laughs> 소나무밖에 없어. <laughs> 자, 도락산까지 1.5km. 도락산까지 1.5km 남았습니다. 야, 완전 능선길 너무 편안하다. 야, 여긴 뛰어도 돼. 나무 뿌리가 손잡이가 됐어. 우짜, 우짜, 오짜. 이쁘다. 여기 올라가야 되는 거야? 우짜. 아이고, 아이고. 야호! 야! <laughs> 와, 도락산 1km 남았다. 어짜, 1km 남았네요, 도락산. 아, 또 가볼까요? 1km? 산이 편안하대. 오, 멋지다. 오,
웅장하다.
웅장해, 웅장해. 진짜 웅장하다. 확실히 돌산이라. 어휴, 우짜, 우짜. 오호, 요거 보소. 아주 돌이, 아이고, 아이고. 어우, 오늘 날이 너무 좋아. 또 출자라는데 또 날도 좋고 햇살도 좋고. 아, 산내음. 아, 좋다. 야호! 아이고, 계단이, 철계단이 나왔구나. 아이고, 자. 계단이라면 내가 자신이 있지. 왜냐? 힙업이 되니까.
자, 여기는 몇 킬로가 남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600m 남았네. 도락산 0.6km. 다 왔네요. 저는 정상을 찍고 하산 시에는 이쪽 길로 갈 예정입니다. 또 나무 계단이 나왔네. 와, 하늘이 보인다. 아, 사진 이쁘게 나오겠다. 아, 여기가 거기구나. 저기 올챙이 있다는, 여기 올챙이가 있다는 연못. 바위의 연못입니다.
몸 한번 닦았더니 이렇게 수정물이 나.
자, 도락산 0.3km, 300m만 가면 됩니다. 자, 가볼까요? 예쁘다. 이 암벽. 오, 무서워. 자, 마지막 깔딱고개. 정상으로 가는 깔딱고개입니다. 마지막 부분. 자, 아, 진짜 좁구나. 정상이 좁네. 아, 의외로 정상이 좁네. 야, 정상에는 view가 없다. 올라오는 길에, 정상 view는 없습니다.
커피 또 그럼 민건이가 저기 좀 이따 가자.
어머, 맛있겠다.
야, 그 초밥가.
이거 맛있겠다.
영건이 먹고 싶대.
그쪽에.
야, 여기다 김치 더 넣을까?
그래.
아, 저건 참치구나.
아, 그거는. 자, 정상에서 내려와서, 내가 올라왔던 길은 이쪽 길인데, 내려왔는 채운봉 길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운봉으로 고고고.
어머! 제가 구독하는
<laughs> 어머, 팬분을 여기서 만나다니. 어머, 이게 웬일입니까?
여기서
<laughs>
개 탔어요, 여러분!
아유, 소문내지 마세요. 아유. 안 보여?
하산하는 길. 저 view 맛집. 와, 눈이 호강합니다. 이 맛에 산을 타죠. 와, 멋있다. 오, 여기로 올라가? 어우! 야! 야, 어우, 야, 너무 가파른데? 어우, 어머. 와. 어우. 어우, 야. 지금 여기 깔딱고개가 나왔는데요. 여기로 오르면 채운봉 정상입니다. 아, 가볼까요? 하산길인데 다시 오르네요. <laughs> 아, 잘 가야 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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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으짜! 계단이 나옵니다. 계단. 와, 고소공포증 있는 저는 이렇게 내리막으로 쏘는 이런 거 너무 무서운데. 아, 갈 수 있을까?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아우, 어떡하냐. 나 큰일 났다. 여기 내려갈 때 너무 무섭겠다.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어떡하지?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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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무서워. 어우, 그게 더 무서울 것 같은데요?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아우, 무섭다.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Cause I grind through the climb, I invite pain. You'll never hear me, bitch, nah, I don't complain. Just gotta flip the switch and you can go and obtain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need.
오늘 장갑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It's belief.
와.
They deceive with the negativity, but I just slide right by that energy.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어머, 소나무 저 위에 저기 좀 봐봐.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저기 좀 봐봐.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어머, 너무 멋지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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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아, 아, 어머. 여기가 채운봉. 드디어 채운봉 도착.
But even that could change.
아, 도락산 정상에서 1.3km 왔네.
In your brain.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와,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또 데크 계단이 나왔네요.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와, 도락산 진짜 소나무 많은 거 봐요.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아, 계속해서 지금 오르막으로 올라왔더니 너무 숨이 차고 힘드네요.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 feeling no more pain. Never slow yourself down, you can do some more.
그럼 또 내려가 볼까?
Push past all the pain and you'll find a door. Open it up and finally explore everything that you thought you could never before.
도락산 정상까지는 난이도가 중하였는데 지금 도락산 정상에서 채운봉으로 오는 이 길이 너무, 산행길이 너무 힘드네요.
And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아, 얕잡아 봤다가 진짜 큰 코 다쳤네요. 아우, 힘들어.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